10,000원 정도 가격으로 탕수육, 유린기, 꿔바로우, 크림새우, 칠리새우 등을 주문할 수 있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이번에 가는 곳은 1인 중화요리에 특화된 중국집인데요. 서울 강서구 화곡동에서는 이미 이름이 알려진 중식집이라고 합니다. 그럼 거기는 어디고 1인 중화요리를 주문하면 어떻게 나올지 영상으로 보시죠. 가양역 7번 출구로 나와서 쭉 가면 서울 디지털대학교가 보이는데요. 거기서 하나은행 쪽 골목으로 들어가서 쭉 직진하면 바로 보입니다. 영업시간 확인하시고요. 일요일은 30분 좀 더 일찍 닫는다고 하고 매주 월요일은 휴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예.
개그맨들도 왔다 간 곳이라고 하고요. 자리에 앉자마자 주전자에 따끈한 차를 담아서 나왔습니다.
자스민 차.
TV에도 나온 곳이라고 하고요. 메뉴를 보면 짜장, 빨간 짬뽕, 하얀 짬뽕, 쟁반짜장, 삼삼짬뽕 등 면 요리와 새우볶음밥, 쓰부 볶음밥, 밥류가 있고 1인분 요리류가 있는데요. 탕수육, 유린기, 꿔바로우, 크림 중새우, 칠리 중새우 등이 10,000원 정도로 먹을 수 있는데요. 보통 이런 메뉴들 가격이 제법 나가는 것들인데 10,000원 정도에 1인분을 먹을 수 있다면 제법 괜찮은 거죠. 1인분 외에 여럿이서 같이 먹을 수 있는 메뉴들도 다양하게 있는데요. 저는 빨간 짬뽕, 빨간 짬뽕은 맵기 조절도 가능하다고 하고요. 그리고 1인 유린기, 크림 중새우를 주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문하고 나서 단무지와 짜사이, 간장 소스가 나왔고요. 간만에 짜사이 먹어보고요.
괜찮아.
빨간 짬뽕 나왔고 국물은 좀 진하거나 하지 않아 보이는데 버섯과 해물들, 오징어와 고기, 양파, 목이버섯, 당근들이 한가득 있는데 안에 면은 흰색 면의 스타일입니다. 가느다란 면이고요. 먼저 국물 한 입. 얼큰한데요. 근데 겉보기보다는 깊고 진한 스타일의 국물이었습니다.
와.
불맛도 느껴지고요. 다음 면도 먹어보면 면이 얇아서 흡입하기도 쉬웠고 국물이 좀 더 잘 배어있는 것 같은 느낌이었는데요. 소화하기에도 좋았던 것 같습니다.
면이 얇아서 좀 입으로 흡입하기가 좀 더 쉬운 것 같아요.
해물도 먹어보고 버섯도 먹어보고 고기도 먹어보고 각 재료들도 국물과 잘 어울리고 좋았습니다. 라면 먹는 것 같이 편하게 먹기 좋았던 짬뽕이었습니다. 맵기는 좀 신라면 정도 맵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다음은 유린기. 유린기는 평소에 비싸서 잘 못 시키고 했는데요. 옅은 소스에 파, 양배추, 양파 잘게 다진 거에 닭고기 튀김이 있는데요. 1인 유린기란데 10,000원입니다. 이 정도면 주문할 만하죠. 야채랑 같이 해서 먹어보면
인가에 이런 맛이구나.
탕수육이 두툼하고 약간의 질기고 그런 느낌이라면 유린기 같은 경우에는 얇으면서 부드러운 느낌이었는데요. 소스는 간장 같은 소스 느낌인데 약간의 새콤함도 느껴지고 했습니다. 나름 괜찮게 먹을만 했고요. 야채랑 같이 곁들여서 먹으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1인 크림 중새우 4조각 정도 나왔고 11,000원입니다. 새우가 통통해 보이고 크림 소스가 엄청 꾸덕꾸덕해 보이는데요. 밑에는 양배추가 깔려 있습니다. 위에 후레이크와 아몬드가 뿌려져 있고요. 하나 집어서 먹어보면 새우살도 통통하고 소스와 조합이 잘 되고 있습니다.
크림이 되게 우유같이 되게 부드러운데요. 뭔가 녹진하기도 하면서 1인분만 주문이 되는 게 아니라 2인분 하면은 두 번 누르면 된다 그런 식으로 하거든요. 1인분짜리 2개 해서 딱 하면은 2인분 되는 거죠. 그런 식으로 하면 주문하면 된대요.
추가로 제가 1차 방문 때 먹어본 짜장면과 탕수육인데요. 짜장면은 흔히 먹을 수 있는 짜장면 맛이었고 탕수육 같은 경우에는 바삭하고 소스가 달달했고 1인분 양도 적당히 나와서 좋았습니다. 1인 탕수육은 9,000원이고요. 이 정도로 해야 1인 요리에 특화되었다고 외칠 수 있을 만큼 확실히 1인 요리에 특화된 것 같습니다. 10,000원이 그렇게 많이 싸거나 비싸지 않은 금액이 되었는데요. 그 금액으로 해서 평소에 비싸서 잘 못 먹을 유린기, 크림새우도 먹을 수 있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특히 요새 혼밥하는 분들이 많아졌고 다양한 요리를 가성비 좋게 먹고 싶은 분들이 많아지는 요즘 여기 쓰부에 방문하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1인이면 짜장이나 짬뽕에 1인 요리 하나랑 같이 먹으면 배부르게 잘 먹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여럿이서 간다면 1인 요리를 다양하게 주문해서 나눠 먹고 하면 딱 괜찮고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가 본점이 있고 2호점이 있는데 2호점이 원래 본점이었다가 장사가 잘 돼서 지금 있는 곳으로 본점을 확장 이전했다고 하고 원래 본점을 2호점으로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네이버 리뷰도 좋고 하니 한번 방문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1인 중화요리에 특화된 중국집 쓰부 소개 마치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가성비 좋은 맛집 소식도 열심히 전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